아니 뭐야? 아니 <laughs> 아, 너무 센 거 아니야? 이천팔백삼십칠? 아니 데미지 뭐야? 안녕하세요, 꿩티비입니다. 오늘 하려고 하는 덱은 바로 망각 덱입니다. 일단 헤카림이 잘 붙어주고는 있는데 망각 덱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진행을 할 수 있죠. 이거는 망토를 먹고 망각 챔피언은 계속해서 사주겠습니다. 뭐 시청자분들도 아시다시피 한때 유행했던 베인을 사용하는 덱이나 현재 핫하게 사용되고 있는 헤카림을 이용하는 덱도 있습니다. 뭐야? 망각 왜 이렇게 잘 붙어? 미스포춘을 일단 사줄게요. 베인이 잘 붙어주고 있고 일단 헤카림한테 워모그 먼저 만들어줄게요. 아트록스 팔고 쓰레쉬 넣어서 사망각 받고 이걸 레벨업해서 세주아니까지 넣어주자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베인을 위주로 사용하진 않을 거고요. 탱커는 헤카림을 사용하고 메인 딜러는 미스포춘 혹은 드레이븐을 사용할 겁니다. 헤카림 이성 붙었고, 야, 드레이븐이 벌써 나와주네요. 뭔가 되는 판인가? 에이피템이 잘 붙어준다면 직사한테 넘겨주고 나중에 미스포춘이 나오면 아이템을 넘겨주시면 되고요. 에이디템이 잘 붙어준다면 초반에 베인한테 넘겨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에이디 챔프를 쓰다가 드레이븐한테 넘겨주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상대는 감시자의 군단 사용하고 있는데 이성이 꽤 있네요. 근데 이거 잘 보시면 헤카림만 공격하다가 끝나거든요. 물론 제가 이제 뭐 드레이븐이 빨리 붙었긴 했는데, 야, 이거 죽질 않네, 죽질 않아. 요새 헤카림이 너무 사기긴 해. 여러분들, 망각덱이 한 개 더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찬란한 아이템을 뭘 먹을지 모르잖아요. 딜템이 필요할 땐 탱템이 나오고 탱템이 필요할 땐 딜템이 나오고, 이 덱 같은 경우는 걱정할 게 없어요. 딜템이 나오면 딜러한테, 탱템이 나오면 헤카림한테 주게 되면 되니까 뭐 그렇게 딱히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설마 이거 지니? 에이, 이기겠지.
좋다.
한 끗 차이로 지네.
이거 봐봐. 여기서 이제 생명검 먹으면 에이피 딜러인 미포한테 뭐 피바락이나 대검을 먹게 된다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드레이븐 주면 좋겠죠. 남은 돈은 계속 레벨을 해줄게요. 이거는 곡궁을 먹고 드레이븐 템 넣어주는 걸로 할게요. 남은 돈 가지고 reroll 좀 돌려서 덱 강화를 좀 하겠습니다. 이거 그냥 라인 만들어주자. 근데 가만 보면은 참 세요 그냥. 다만 이제 좀 걱정되는 게 아마 망각덱을 많이 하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겹치다 보니까 덱이 잘 안 붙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덱이 잘 안 붙으면 안 되는데?
이 뭔 개소리야!
그럴 때는 상황을 보시고 빠르게 팔 레벨 가시거나 아니면 다른 덱으로 방향을 전환시켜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저는 덱이 잘 붙었죠. 여러분들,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지금 상대편을 보면 누누가 하나가 있죠. 헤카림이 누누한테 한 번에 먹힐 수도 있어요. 지금은 이제 헤카림이 이성이고 누누가 일성이다 보니까 한 번에 먹지는 못하는데, 이제 헤카림이 주력 탱커로 사용되다 보니까 헤카림이 없으면 덱이 좀 약해질 수는 있거든요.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걱정할 필요는 없죠. 야, 이거 봐봐. 체력 관리가 압도적으로 잘 되죠. 아주 기가 막힌 게임이다 진짜. 말만 하면 지네, 말만 하면 져. 팔 레벨까지 남은 돈을 레벨업 해줄게요. 돈하고 갑옷 나왔네요. 야, 이거는 그냥 조끼를 먹고 헤카림 주겠습니다. 자, 이제 팔 레벨도 달성을 했고 이제부터는 reroll을 해서 덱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일단 임시방편으로 가렌을 좀 사용할게요. 이야, 이걸 지네. 아니, <laughs> 이거 뭐야. 드레이븐, 드레이븐 하라는 건데 이거는? 이렇게 된 거 이번 판 드레이븐 삼성각 한번 봐볼게요. 아니, 저 가렌은 또 뭐야. 저분도 유튜버신가? 야, 저 가렌 일성인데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요?
쭈빼기.
뭐야 이거? 뭘 준 거야 방금?
쭈빼기.
이야, 왜 이렇게 세?
오케이, 드레이븐 잘 붙어주고 있고, 가렌한테 얼어붙은 심장 넣어주고 나중에 비에고 나오면 옮겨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그 빛의 인도자 위력을 좀 보셨죠? 그 오른쪽 상단 위에 빛의 인도자 사용법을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시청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니 뭐 먹지? 먹을 게 없는데? 어... 아 뭐야? 블루 먹어졌네. 미스포츈 사주고 남은 돈은 계속 reroll 돌리겠습니다. 어차피 가렌은 안 쓸 거니까 가렌은 안 살게요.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일단 블루는 가렌 주자. 상대는 육감시자에 기사에 철갑 붙여서 상대도 많이 단단하네요. 어떻게 보면은 저보다 더 단단할 수도 있는데, 음, 내가 더 괜찮은가? 아, 살짝 먼저 밀렸구나. 아직까지 뭔가 부족하긴 하네. 덱이 어느 정도 좀 붙어줘야 되겠는데 저도? 안되겠다. 돈 써서 reroll 하겠습니다. 이야, 이거는 뭘 팔아야 되냐? 노틸러스를 팔고 드레이븐 사줄게요. 아니 뭐야 진짜. 아, 파니까 나오냐? 야, 이거는 아펠 이성, 아크샨 이성, 티모 이성, 이거는 내가 못 이기지. 요 템 남는 거 렐 주고, 이제는 여러분들 위험하기 때문에 그냥 돈 다 써서 삼성각을 좀 볼게요. 드래곤에서 돈 나오니까 여기까지만 돌리고, 그래도 이제는 못 참죠. 오케이, 헤카림 나왔고, 야, 드디어 드레이븐 삼성, 드레이븐 삼성이 나왔습니다. 다른 챔피언도 곧 삼성이 될 것 같네요. 방금 가렌 팔고 가렌템은 비에고한테 넣어줄게요. 그래도 이제 드레이븐 삼성 붙었으니까 다르겠지. 야, 근데 드레이븐의 템 한 개 부족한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잘 싸우죠? 아니 뭐야? 아니 <laughs> 아, 너무 센 거 아니야? 이천팔백삼십칠? 아니 데미지 뭐야? 미스포춘도 이제 두 개 남았고 헤카림 한 개 남았고 쓰레쉬 두 개 남았네요. 이 정도는 뭐 붙어주겠지. 오케이, 다 한 개씩만 나오자. 헤카림 한 개, 쓰레쉬 한 개만 나와도 바로 삼성 붙는다.
이제 마지막 이제 일, 이 등 전투인데 여기서 누가 이기든 간에 지든 간에 한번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, 버텨가지고 오히려 쓰레쉬랑 헤카림 삼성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? 아, 뭐 설마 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이천구백십이? 야, 삼천칠백팔십오? 아니 기본 이천오백에서 삼천 원 나오네. 야, 구인수까지 묶고 드레이븐 풀템까지 맞춰주겠습니다. 야, 쓰레쉬가 먼저 붙어주는구나. 쓰레쉬까지 삼성 만들고 헤카림만 붙어주면 되는데, 이야, 미스포춘까지 팔았는데 이게 안 붙네. 이 마지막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상대도 지금 많이 세졌죠? 헤카림만 삼성 붙었으면 확실하게 이겼을 텐데, 야, 이걸, 야, 이걸 이렇게 지네. 아쉽게 이 등하게 됐는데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